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차트무당 마코입니다. 오늘 9월 19일 금요일입니다. 자, 일단 저번 움직임 때, 금리 결정 때 제가 남겨드렸던 자리에서 제가 18일은 이거 관점을 유지하면서 본다라고 설명드렸고요. 이 움직임 보시면 이렇게 그냥 횡보장으로 마무리가 됐어요. 큰 움직임은 그닥 없었습니다. 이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여기서 이제 4시간 차트로 봤을 때 이 선반영, 금리 결정에 대한 선반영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재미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은 했어요. 어쨌든 간에 이렇게 횡보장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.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이렇게 횡보하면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. 지금 이 자리에서 계속 이렇게 횡보하게 되면은 현재 지금 4시간 차트 보시면 4시간 차트 MACD가 살짝 이렇게 꺾임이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양봉 진행 중이니까 얘가 지금 평평해지는 건데 얘 다시 떨구면 꺾입니다. 그러면은 다시 4시간 차트 MACD dead cross 눌림 자리부터 6시간 차트 마찬가지 꺾일 거고요. 8시간 차트도 마찬가지 여기서 꺾일 거고요. 12시간 차트 얘도 이따가 밤 9시 캔들에서는 평평해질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슬금슬금슬금 조정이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아지기 때문에 그 다음 여기 계속 치면서 올라가 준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117536 구간 여기 보시면은 30분 차트 지지선 중앙선 자리고요. 1시간 차트 보시면 1시간 차트 지지선 중앙선에서 이 전고점 자리가 꽉 찬 음봉이 하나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구간에서 터치하고 나서의 조정에 주의를 하셔야 돼요. 이 구간이 또 4시간 차트로 보셨을 때 4시간 차트 이 양운을 벗어나는 구간이고요. 일봉 차트로 보셨을 때는 일봉 차트에서는 아직 구멍이 하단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강하게 올려준다라고 하면은 다시 조정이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117536 구간에서 만약에 조정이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116050 자리인데 여기는 30분 차트의 양운, 1시간 차트의 양운, 그 다음 2시간 차트의 양운, 3시간 차트의 양운인데 얘가 중앙에서 비비적거리면은 볼린저 밴드가 좁아집니다. 그러면서 2시간 차트하고 3시간 차트까지 이 지지선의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구간이고요. 4시간 차트부터는 중앙선 자리예요. 4시간 중앙선, 6시간 차트 중앙선, 8시간 차트까지 중앙선이 포함이 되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의 지지 반등 여부를 보셔야 돼요. 가장 좋은 건 117536 자리에서 그냥 계속 우상향으로 쭉 밀고 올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떨어지지 말고 여기서 그냥 우상향으로 계속 밀고 올리면서 118611 자리 보시면 여기가 조금 이제 좀 강한 저항 구간이에요. 일봉 차트로 보셨을 때 여기 전고점 자리고요. 이 일봉 차트도 마찬가지 여기 전고점 자리가 있어요.
근데 음봉이 시작되는 그런 구간의 전고점이기 때문에 좀 저항이 강한 자리가 될 수 있고요. 만약에 비트코인이 117536에서 118611 자리까지 버티면서 쭉 상승한다. 그럼 여기서는 폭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냐면 이 MACD 눌림 자리들을 다 해소시키면서 3주봉 차트 MACD까지 지금 현재 이렇게 평평한 움직임에서 상방으로 뻗쳐줄 수가 있거든요. 여기 얘가 상방으로 이렇게 쭉 뻗쳐줄 수도 있거든요. 그럼 여기서 빵 폭발할 수가 있는 구간이 이 118 611 자리입니다. 그래서 비트코인이 최대한 여기서 버티면서 올라가 주다가 여기서 폭발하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고요. 그게 이번 주 움직임에서도 좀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요. 만약에 비트코인이 11600 자리 요거를 이제 이탈하기 시작하면은 좀 불안불안해요. 왜냐면 여기서부터 각 시간대 MACD dead cross 눌림 자리가 서서히 진행이 되고 데드 크로스 각인까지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3주봉 차트, 아까 보여드린 3주봉 차트가 다시 MACD 눌림 구간으로 접어들 수 있기 때문에, 그 다음 114405 자리는 각 시간대 지지선 자리입니다. 4시간 차트의 지지선, 양운의 지지 구간. 그 다음 6시간 차트도 마찬가지 지지선, 얘가 이렇게 좁아지면서 양운의 지지 구간. 8시간 차트도 마찬가지 지지선. 12시간 차트는 중앙선. 일봉 차트 중앙선은 bottom 여기 자리에 있거든요. 그래서 요 구간까지 만약에 떨군다라고 하면은 bottom 구간까지 터치하면서 반등할 수 있는 조건들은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아요. 제일 좋은 건 여기서 저항 안 맞고 계속 비비면서 올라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남겨드렸고, 움직임이 좀 크게 나오면 저녁에 다시 제가 텔방에다 영상 하나 다시 올려드릴 거고요. 이번 한 주 고생 많으셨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감사합니다.